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58년 개띠 운세 완벽 정리. 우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 영상의 순서는 재물운, 직장운, 사업운, 가정운, 건강운, 이성운, 대인관계, 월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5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무리한 욕심은 화를 불러들이니 마음을 비우시고 허영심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굴러들어오는 복을 걷어차는 일이 없도록 시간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운의 흐름에 부합되고 자신의 팔자와 맞는 재물을 구하면 적어도 재물이 나를 비켜가는 일은 없으며 크게 얻으려 하면 오히려 재물은 들어오지 않을 시기입니다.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원하는 것을 반드시 얻어낼 수 있는 시기이고 자신의 팔자에 있는 재물을 취할 수 있는 해입니다. 재물을 구하려 한다면 타인을 의지하고 행운을 바라거나 스스로 어려운 길을 만들어서 구하지 말고 스스로 노력하여 얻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사람과의 관계가 좋은 시기이니 모든 재물을 반드시 자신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신세를 지면 반드시 갚는 것도 후일의 덕을 위하여 좋습니다. 현재 자신이 머무는 곳을 기준으로 하여 남쪽 방향에 재물의 기운이 넘칩니다. 사람을 구하는 일에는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실천하는 것이 좋으며 계획한 일이 있다면 올해는 추진해도 좋을 것입니다. 직장 사업운. 타인과 경쟁하여 승리하는 운수이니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 지위가 올라가고 책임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명예가 높아지면서 가정에서도 좋지 않던 기운들도 점차 사라지고 좋은 일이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의 지위가 상승하는 것은 좋은 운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이니 직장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하시고 지위의 상승을 위해서는 다소 이기적인 양상을 보이더라도 자기중심적으로 일을 이끌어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의 지위를 보장하는 다른 곳으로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동을 하기에 좋은 징조이지만 가을 이후에 선택하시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좋은 인연의 시기이므로 사람의 인연이 많아질 것이며 바깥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은 일에서 성과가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장사를 하는 경우 일손이 끊이지 않고 손님이 문전성시를 이룰 것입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 자주 가게 될 것이니 그곳에서도 제 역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좋은 인연이라 후일 나의 영광을 위해 도움이 될 만남입니다. 가정 건강운. 일 때문에 지나치게 분주하여 자칫 가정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크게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일이 잘 풀리게 되려면 기운이 가정으로부터 나오는 화평의 기운이 작용하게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면 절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반드시 쉬어가는 여유를 함께 가지셔야 합니다.
새로운 식구가 들게 되면 귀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를 반갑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이상이 없으나 가족 중에 가벼운 질병으로 고생을 하는 이가 있을 것입니다. 증세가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만 병을 악화시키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질병만 없다면 가정에는 크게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새로운 식구도 좋은 영향을 미치겠고 자신만 조금 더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아무 문제가 없군요. 작은 관심과 배려만으로도 가정 전체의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올해 중 큰 경사가 분명히 생길 것이니 주위에 덕을 베푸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성 대인관계. 이성과의 만남에서 사랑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아픔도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인연과의 이별에서 맛보는 괴로운 마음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새로운 인연이 지나간 인연의 자리를 빠르게 차지하는 성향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귀인으로 다가와 나의 마음을 위로하니 애정이 각별해질 것이고 사람들에게도 아름답게 비칠 것입니다. 청춘 남녀는 이성에게 프러포즈를 주고받게 될 것이며 좋은 짝을 만나 해로를 하게 될 것입니다. 가정이 있는 분들도 마음이 움직이는 시기이니 바깥으로 한 눈을 팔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의 친구들이 나를 찾고 반가운 사람들을 많이 만날 것이니 새롭게 만난 이들이 나의 적적함을 달래줄 것입니다. 매사가 희망차고 좋은 것은 이들이 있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 일로서도 크게 도울 사람들입니다. 평생을 두고 지내도 좋은 인연들이니 먼저 베풀면 크게 되어 돌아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월별 세운. 1월. 매사가 길하니 세상 일이 태평한 시기입니다. 길성이 문을 비추니 행운과 재복이 따를 기미가 보입니다. 집안의 경사의 징조가 있으니 분명 새 식구가 들 징조가 있습니다. 곧 귀인이니 태기가 있거나 출산을 하면 크게 될 위인이 나올 것입니다. 노력을 게을리하면 시간이 낭비되는 것이니 재물을 쓰지 않고 노력할 수 있는 일만을 준비하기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면 도움이 되니 많은 인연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2월. 도처에 길함이 있으니 이 시기를 놓치면 후회가 클 것입니다. 시간을 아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것도 지키고 들어오는 것도 관리를 해야 하는 시기이니 분주함이 많을 것입니다. 뜻을 세웠으니 의기가 큰 시기이군요. 뜻대로 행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대통의 징조가 보이니 몸과 재물이 왕성합니다. 기운을 얻었으니 실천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3월. 고기와 용이 물을 얻었으니 그 의기가 참으로 대단합니다. 어려웠던 일들을 자신이 나서서 해결함에 무리가 없습니다.
비록 현실이 어렵더라도 절대로 곤궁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날이 이미 좋음을 예비하였으니 길성이 비추어 해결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재록이 풍성해질 것이니 일에 대한 준비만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루지 못할 것이 없으니 준비에 소홀함이 없으면 더 크게 이룰 수 있습니다. 4월. 서두르지 마세요. 이번 달은 쉬어가는 달이니 가정이 평안하면 그로 만족해야 합니다. 새로움은 앞으로 준비하면 될 것이니 무리하여 일을 추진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음산한 비가 내려 하늘이 몽롱하니 머지않아 비는 그치고 맑은 바람이 불 것입니다. 대길의 운에 앞서서 능력이나 여력을 소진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5월. 서두르면 되지 않을 일을 마음만으로 이루려 하면 오히려 화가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쉬어가야 할 때가 있으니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관리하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시비를 하는 것은 시간만 허비하고 오히려 사람을 잃게 됩니다. 길성이 흉함을 띠는 달이므로 남의 말을 듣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을 오해하면 크게 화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6월. 매사에 주의하고 경거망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음에 먼저 나서면 잃을 것이 많으니 주의하고 조심하면 잃지 않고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운이 준비하고 있으나 문 앞을 서성이는 기운입니다. 준비하지 않고 맞으려 하면 오던 손님도 돌아가니 마음을 비우고 차분히 계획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7월. 사랑은 결실을 이룰 것이고 고생한 것은 보람이 생길 것이며 마음먹은 것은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월성과 귀성이 모두 비추는 시기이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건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의지가 충천하고 마음이 급하니 가만히 앉아있을 틈이 없습니다. 시간을 죽이면 모두 손실이 될 것이니 활동을 많이 하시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인연이 좋음으로 도움도 받고 수익도 얻을 것입니다. 영업직에 있거나 장사를 하는 사람은 대단히 좋은 달입니다. 8월. 대지에 봄이 오면 만물이 생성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나쁜 문서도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이니 나의 재물은 내 것이 됨이 당연하고 남의 것도 나의 것이 되는 시기입니다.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이러합니다. 어차피 재운이 따를 것이나 억지로 남의 재물을 탐하여 입에 오르내리는 일이 없도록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알아서 들어오는 재물이 있으니 좋지 않은 재물을 버리는 것은 액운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9월 식구가 늘어나는 시기이니 가족 중에 혼사가 있거나 태기가 있을 것입니다. 출산을 하게 되면 득남이니 큰 경사가 겹칠 것입니다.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니 월성과 길성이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쌓이고 복록이 높아서 얻으면 크게 얻을 것이며 큰 기회도 함께 찾아올 것입니다. 10월 아름다운 달빛이 나에게 향하는 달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능력이 부각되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게 되는 달입니다. 만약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앞으로는 길성이 크게 비출 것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독 자신감이 많이 생기는 시기군요. 특별히 해로운 일이 없을 것이니 마음먹은 대로 진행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유독 사람이 많이 드는 시기이니 제휴 업무나 혹은 장사를 하시는 분은 크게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11월 월성이 비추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달입니다. 애정도 각별하고 인연도 좋습니다. 재운이 따르기 때문에 곤란을 당하더라도 해결이 쉽습니다. 집안에 경사가 있으니 자손이 생기거나 새 식구가 들어올 징조입니다. 비로소 웃음소리가 크게 일어날 것이니 7년 대안에 단비가 내리는 듯합니다. 마음을 준 사람이 있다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는군요. 가정이 화목하고 정이 넘침으로 마음고생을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12월 비로소 기운이 찾아드니 때를 참고 기다렸다면 좋은 기운을 한껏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동쪽들의 매화가 하루아침에 꽃망울을 피우는 형국이니 길함도 크고 기쁨도 큽니다. 교만을 경계해야 하니 교만은 후 일에 좋은 기운을 멀리하게 됨을 지혜로서 깨달아야 합니다. 작은 것을 버리고 큰 것을 취하는 것이니 지나간 과오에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일에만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길성이 비추니 나를 보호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총론. 청산을 돌아가던 나그네가 해가 저물어 발걸음을 재촉하는 형국입니다. 바다에 가서 토끼를 구하니 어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매한 나의 고집은 해로운 기운으로 작용하니 마음을 비워야 얻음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귀인이 와서 도와줄 것이니 궁극에는 기쁨이 있을 것이므로 근심이 생긴다 하여 고민으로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크게 어려운 일은 주변이 항상 나를 도와줄 것이니 나 역시 주변에게 감사하며 베푸는 마음을 지녀야 할 것입니다. 작은 시내가 바다로 흘러들어가니 작은 것을 쌓아 큰 것을 이루게 되는 기운입니다. 일신이 저절로 편안해지고 세상 모든 일이 태평하게 될 것이니 노력하여 얻음이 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남과 다투지 말아야 할 것이니 구설에 오르면 재물도 잃고 명예도 잃기 때문입니다. 다투어 얻고자 하면 잃어버리는 일만 생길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행장을 정리하여 늦기 전에 본업으로 돌아가야 할 것이니 공연한 일을 벌이고 있다면 자신의 능력을 먼저 고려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일만으로도 어둠이 큰데 공연히 일을 벌이면 얻지도 못하고 나가는 재물이 많아집니다. 가을 바람 소리에 강산의 해가 저물 것입니다. 누런 닭이 때때로 우는 것은 해가 뜨는 것을 알리기 위함이니 이제부터는 부지런한 농부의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분주하면 모두 얻을 것이나 망상에 사로잡혀 허황된 꿈을 꾸면 눈물을 흘릴 것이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